드넓은 지상에서, 광활한 바다에서, 드높은 하늘에서, 수많은 위협 속에서 우리의 조국을 지킵니다. 우리에겐 하나의 목표가 있습니다. 혼자서는 할 수 없는, 함께여야 할 수 있는 일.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. 눈앞에 펼쳐진 넓은 바다에서 강한 국군의 미래를 꿈꾸었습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그 시간 속에 함께 흘린 땀과 열정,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선배 전우들의 혼이 담긴 유적지에서 가슴 아픈 우리 역사를 마주하고 정예 호국 간성으로서 국가안보 수호 의지를 되새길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. 이번 3군 합동순항훈련을 통해 거친 파도를 함께 이겨낸 우리. 이 모든 것은 보다 더 강한 대한민국의 내일을 위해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유입니다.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한 걸음. 우리가 함께 걷고 함께 더 멀리 나아가겠습니다.